출발해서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아 배운 연기를 미친듯형님도거잘봐아잘 어, 보겠습니다 아, 좋은 오. 오. 아침입니다 어, 저, 저, 정말 죄송합니다 반성 많이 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한 포로의 자세로 완벽한 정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객님 고객님, 고객님. 고객님. <laughs> 어, 저 치수를 제외하는데 혹시 겉옷을 네, 벗어주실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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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있습니까 최고해주세최고해주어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당신을 위한 맞춤 정장, 더테일러입니다 어깨너비, 왼쪽부터 오른쪽 끝입니다. 5선54 54, 어, 네. 가슴 둘, 레 가장 넓은 곳 를 체크합니다. 사이즈 체크는 해야지. 아픈 뒤풀, 등길이와 소매길이 셉니다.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많이 간지러워. 바지 길이. 조금 간지러워도 참아주세요. 어, 그렇지. 아니, 바지는 길이 맞춰 청사진을 그려요. 두근두근 네. 기가막힌 디자인 기대되겠죠? 기대되겠죠? 강스테 <laughs> 사우천을 잘라내면 돼요. 네. 우와! 꽃진 천이 정장되어가는 놀라운 시간. 이름을 맞춰봐 마치 춤을 추는 호흡을 느껴봐 내게 몸을 맡겨봐 you 까지 시침질을 완성해서 가공해 보겠습니다, 고객님. 고객님, <laughs> 어 그래, 고생했어. 어저 저게 완성되면 정말 예쁘거든. 저거 있고 통암채저면 분명 좋은 모습을 보러. 어, 고생했어. 걸어 주셔. 어 어. 가자. 이거 주고 생겼어. 고생했어. <laughs> 고생했어!